자, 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문학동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문학동 같은 경우는 단지들이 정말 큼지막하게 잘 형성이 되어 있고, 지금 현재 잔여 세대 할인 분양 중이어서 저희가 이렇게 빠르게 와서 좀 촬영을 했는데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복복층 그리고 기준층은 딱 두 세대 남아 있습니다. 복복층 같은 경우는 각 층별 테라스, 그리고 1층에 방 하나, 2층에 방이 두 개, 그리고 3층에 방이 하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각 층별로 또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정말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분리 거주가 가능한 그런 세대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최소 실입주금으로 입주 가능합니다. 저는 입구부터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되어 있고, 우측에 키 큰 장 3칸, 좌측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 그리고 거울장이 가운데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밑에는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중문 같은 경우는 화이트 철제에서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와서 거실부터 먼저 좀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거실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자, 여기가 왜냐? 이유가 있습니다. 복복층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크진 않습니다. 일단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소파는 3, 4인, 그리고 TV 같은 경우는 85인치, 80인치 충분히 설치가 가능합니다. 창문도 큼지막하게 두 개가 나져 있기 때문에 앞은 또 차가 다니는 도로다 보니까 막힐 일은 없고 동간거리가 상당히 멀게 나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의 디귿자 주방, 아일랜드 식탁은 단차 시공까지 다 되어 있고 무릎라인 legroom 다 들어가 있어서 6인까지 최대 식사 가능하시고요. 식탁 등 같은 경우도 샹들리에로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오븐 밥솥 놓는 공간 다 들어가 있고 바로 옆에 싱크볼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으로는 하이라이트 인덕션 3구가 들어가 있는데 가스 배관 나와 있기 때문에 가스레인지 희망하신다고 하면은 상판만 갈아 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바로 옆으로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키친핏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상부장은 화이트 톤에 하부장은 그레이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안쪽으로는, 그러니까 주방 바로 뒤쪽으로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세탁기랑 건조기는 여기다가 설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외쪽으로 공간도 상당히 깊숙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별도의 추가적인 짐도 다 보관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방 환기창이 이쪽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바로 옆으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별도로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차 한 잔 먹을 수 있는 공간의 테라스 공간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간단하게 차 한 잔 먹을 수 있는 날 좋은 날 그렇게 해서 즐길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1층에도 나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 바로 옆으로는 1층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욕실 환기창 놔져 있고 정말 큼지막하게 놔져 있어서 여기도 이동식 욕조 필요하시다고 하면은 욕조 충분히 설치 가능합니다. 폭은 약 한 2m 정도 나오기 때문에 넉넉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1층에는 게스트룸이 하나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크진 않아서 추가적으로 뭐 서재방이나 아니면 컴퓨터방, 공부방 이런 걸로 만드셔도 되시는데, 집에 손님이 많이 오신다고 하면은 여기는 그냥 작업실이나 아니면 게스트룸으로 활용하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제 올라가서 2층을 좀 보여드릴 건데, 올라가기 전에 복층 계단 옆에 이 공간 같은 경우는 별도의 추가적인 청소기라든지 휴지, 부피 큰 짐들 보관도 가능하지만 반려동물이 있다고 하면은 반려동물이 쉴 수 있는 집을 만들어 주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난간 손잡이 같은 경우는 철제로 다 이루어져 있고 폭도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한번 꺾어서 올라가고 계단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올라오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 없이 올라오실 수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올라왔을 때 이제 복층 공간인데 여기는 자그마한 그냥 다이닝 룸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 테이블 하나 놓고 식사나 아니면은 차 한잔 먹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에는 보조 주방이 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싱크볼 사이즈 그나마 그래도 큰 걸로 들어가 있고요. 인덕션 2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웬만한 건 그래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기 때문에 거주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해서 방 2칸 그리고 메인 욕실 나와 있는데 좌측으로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이제 메인 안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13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뭐 붙박이장이랑 침대 그리고 화장대 같이 충분히 다 보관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옆으로는 복층의 메인 욕실 공간입니다. 메인 욕실 공간 같은 경우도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안쪽으로 해바라기 수전 달려있는 샤워 부스 공간, 그리고 폭이랑 길이도 정말 넉넉하게 나와 있어서 부족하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도 이제 방으로는 이제 총 세 번째 방이죠. 복층에서는 두 번째 방이지만 여기는 되게 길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14자, 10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자녀가 있다고 하면은 여기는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침대, 책상, 옷장이 아닌 붙박이장까지도 충분히 설치 가능하기 때문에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2층에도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또 하나 있어요. 네, 밑에 보셨던 1층에서 보셨던 테라스 공간보다 폭은 조금 넓어졌어요. 그래서 테이블 같은 거 하나 놓거나 아니면 바베큐 파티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문학동에 나와 있는 이 도시를 한눈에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올라가서 네 번째 다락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한번 꺾어서 들어오기 때문에 손잡이를 잡고 올라오시면은 불안한 거 그리고 불편함 없이 충분히 오실 수 있습니다. 자, 복층 마지막 이제 꼭대기층 같은 경우는 통으로 쓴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만약에 자녀분이 분리거주를 희망한다고 하면은 여기 중문 하나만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난방도 효율적이지만 완벽하게 분리할 수 있는 생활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어 갖고 밑에 수납까지 활용을 한다면은 침대, 책상, 그리고 벽걸이 에어컨 하나만 달아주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그렇지 않고 복층을 사무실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극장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아이 놀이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테라스가 있죠. 각 층마다 테라스가 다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일단 데크 시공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다른 거는 안 하셔도 되시고, 그냥 여기 그냥 테이블, 파라솔 같은 거 하나 펴놓고 차 한 잔 먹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복층에서 바라보는 문학 경기장도 보이고 숲세권, 그리고 도심 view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다고 보시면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천 미추홀구 문학동 현장에 나와 있는 복복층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기는 기준층 2세대, 복층 2세대 나와 있는데요. 바로 옆에 호실은 방 3개의 구조의 복층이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보여드렸던 집은 방 4개의 복복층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각 층마다 테라스가 다 들어가 있는, 자, 한 세 식구 살기에는 정말 딱 좋거든요. 3명, 4명에서 살기에는 정말 딱 좋은 구조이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이 최소 실입주금으로 최저가 복층 입주가 가능합니다. 자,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